CUD 뉴스 정윤재입니다. 앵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서해안권 거점 국립대학인 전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충북대학교의 3개 대학이 각 대학의 강점 분야 원격 강의를 공유하기 위해 공동 화상 강의를 진행합니다. 공동 화상 강의 개설 과목의 경우에는 전남대학교는 1개, 전북대학교는 2개, 충남대학교는 3개로 총 6개의 강의로 구성됩니다. 수강 신청의 경우 각 대학의 일정 및 방법과 동일하게 진행하며 수강 정원은 30명 이내입니다. 평가와 성적 처리의 경우 담당 교원의 재량으로 개설 대학별 학사 운영 규정을 적용해 진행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해당 강의를 개설한 대학에서 해당 강의를 미개설 시 재수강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표와 강의 계획서는 전남대학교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고기압에 의한 열돔 현상에 의해 전국적으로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전남대학교 캠퍼스 역시 무더운 여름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한여름의 전남대학교 캠퍼스를 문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1학기가 끝이 나고 방학을 맞은 학교입니다. 최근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계속되는 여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기상청과 전문가에 의하면 올여름 역대급 고온 현상이 예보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남대학교도 하계 계절학기가 끝이 나고 더운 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당분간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체감온도 33도 이상으로 오르며 무더운 날씨가 전망될 예정으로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질병관리청은 물 자주 마시기, 더운 시간대에 외출 자제 및 휴식하기, 매일 기온 확인하기 등 여러 항목으로 온열 질환을 예방하는 작은 실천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CUD 뉴스 문찬입니다.